예, 가시죠. 네, 탱커가 중앙 가까운 저거 사진에서 중앙 가까운 그게 탱커고, 근딜은 저 중앙에 그냥 혼자 있는 저거. 힐러가 조금 이동, 원딜이 많이 이동. 탱커한테 가지 마시고. 짝꿍 준비하세요. 들어가요. 됐어. 탱커 쪽 조심. 광딜 올 거고. 아까 그게 보스한테 잡힌 사람 있으면은 그게 늦게 하나 그 쫄 먹는 것 같아요. 잡히는 사람이 없으면 아마 바로 먹을 거예요. 이거 토파즈 쪽 찾아요. 토파즈 쪽에서 머리 보세요. 이렇게 쉬운 거. 딜 널널하니까 안전하게만 하면 돼요. 항상 안전하게. 칼 몇 번 떼도 깰 것 같아요. 외우는 거. 항상 뒤에서 같이 이동한다고 생각하세요. 오케이, 3, 2, 2.
2로 한 번 더 기다려. 4로 탱커 조심. 탱커 쪽 조심. 8산계 자리 생각하시고. 쉐어 먼저. 힐러 양옆 쉐어 먼저 하고 가운데 eruption 깔러 올 거예요. 가운데 eruption. 8산계. 오케이, 얘 공격 뭔지 봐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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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뒤로. 다 끝나면 이거. 오케이. 먹히는 거. A는 비우는 거예요, 이따가. 오케이, 네모이네 이거.
돌아요. 빨리 빨리 빨리. 기다려 기다려.
자기 자리. A는 비워요.
어?
뭐,
저 근처에 있으면 안 돼. 근처에 있어서 죽은 거야, 지금.
불러, 불러.
오케이, 집중. 광, 광, 광. 이거 넘어왔으면은 거의 다 온 거예요. 2인 쉐어라 가까이 있으면 광 한 번 더. 집중. 두 개 뜨는 곳 좌우 보스 바라보는 기준. 힐러들 먼저 자리 잡아줘야 돼. 지금 떴어요. 오케이, 얘 공격 봐요. 얘 공격 봐야 돼.
레이.
레이. 레이야, 레이야. 오케이. 탱커, 탱커, 탱커. 오케이.
오.
쉬운 걸로 나왔어요. 좋아요. 집중해서 우리 사사 쪼개지는 것만 하면 돼. 탱커, 탱커 쪽 가지 마요. 오케이. 사사 찢어지는 거 자기 자리 생각하세요. 아까 우리 정해놓은 거. 한 번 한 거니까 집중. A 기준으로 보세요. 광대로 와요, 광대. 아픈 거.
이거 딜 떼도 되니까 안 쳐도 되니까 우선 생존.
치지 마요.
네, 독 생기는 쪽으로. 독 생기는 쪽으로. 독 생기는 쪽으로.
우리 옆.
그냥 지금부터 떼도 돼. 토파즈 터지면 넘어가서 산개할 거야. 토파즈 터지면 넘어가서. 넘어가서 산개. 산개 빨리 빨리.
뭐야, 발밑, 발밑.
뭐야 뭐야. 그래 빠져.
일로 일로 와야 돼.
쉐어 같이 쉐어 맞아. 같이 쉐어 맞고 와. 됐어. 이거 자리 들어가요. 눈치껏. 이거 눈치껏 들어가줘요. 리퍼님 등 뒤로 와. 아, 오케이. 리퍼님 등 뒤로 들어가요.
밀리는 있어서 그냥 미리 들어가 있어요.
이거 앞으로. 보스 앞으로. 보스 앞으로. 보스 앞으로.
바로 넘어가야 돼요.
공격 끝나면 뒤로 넘어가. 오케이. 그리고 제가 어디로 모이는지 말할게요.
탱버.
그 탱커한테 가지마.
네.
제가 그 두 개 장판 어디로 올지 콜할 테니까 거기서 해요. 두 개 장판이 두 곳 뜨는 것 같아가지고 무조건 1, 2번 기준으로 볼게요. 1번 아니면 2번 기준으로 볼게요. 광딜 와요. 그 다음에 루비광 한번 아마 올 거예요. 이거 살면 깨요. 딜 충분히.
안전하게.
네, 1, 2번 기준으로 볼 거예요.
저 있어요.
무조건 힐러는 살려야 돼. 오케이, 우리 이거 2번에서 할게요.
저 여기.
2번에서 할 거야. 뒤가 2번, 뒤가 이거 안에 들어가도 돼. 보니까 안에 들어가도 되더라. 넓게 써.
아.
최대한 넓게 써. 그 다음에 이동 준비해요. 터지면 쭉쭉 넘어가.
사라지면 넘어가야 돼.
쭉 와. 얘 보스 이동할 거거든요. 뒤쪽에서 거리 유지 준비.
지금, 지금, 지금.
지금 거리 유지. 지금 거리 유지.
앞에.
지금 거리 유지. 독 맞지 마. 독 맞지 마. 됐어. 이거 heal up만. 이거 탱커 나와.
탱버.
탱커만 나와. 탱커만 나와. 가만히 있어. 나머지 가만히 있어주면 돼.
아, 나 여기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거 탱. 이거 지금 약 먹어도 될 듯. 이거 반복이거든요. 집중. A고 집중해요. 8산개 준비해. 이거 아마 산개 나왔던 것 같아. 이거 광이에요. 광. limit은 이거 리퍼님이 이따가 써주세요.
저 있어요.
이거 산개.
헐, 산개.
8산개. 8산개 먼저예요. 집중. 8산개 끝나면 가운데 eruption. 가운데 eruption. 그 다음에 힐러 양옆
피하시고.
잡자.
나이스.
이거 뒤로.
클러.
보스 뒤로. 클로예요. 저 근데 맞추면 끝날 듯?
잡아, 잡아.
굿.
나이스.
나이스.
후.
자. <laughs> 예.
아, 그렇네.
<laughs>